어, 이제 구, 군부대는 강의는 이제 외부에 유출되면 안 되는 거라서 뭐 내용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그냥 안보 교육이라고 보면 돼요. 이제 군인들의 안보 교육. 그리고 이제 민간에서는 주로 이제 저는 그렇게 막 그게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제 탈북 스토리, 그런 목숨 건 도전, 어, 인생 터닝 포인트 이런 것들이 누군가에는 또 어, 누군가에게는 이제 또 어, 감동이 될 수도 있고 또 도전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경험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이제 제가 여기서 어, 살아가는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음, 잘 들었다고 하고 또 불러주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누군가 지쳐있는 사람한테는 또 위로가 될 수도 있고, 아, 그런 것들을 이제 주로 위주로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어, 대학 졸업할 때쯤 이제 제가 국회에서 잠깐 그 한 삼 개월 정도 입법보조원이라고 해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전공이 정치외교학이어서 어, 정치 쪽으로 한번 갈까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아, 국회 가서 봤는데 현실 정치 보니까 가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laughs> 들어서, 네, 그래서 이제 갑자기 또 꽂힌 게, 아, 연기에 대해서 이제 좀 꽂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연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있다가 이제 연기 학원이라는 데를 가봤죠. 예, 그 연기 학원 갔는데 음, 재밌었습니다. 어, 재밌었고, 아, 이거 굉장히 흥미롭다 하면서 연기 학원을 계속 다니고 있던 찰나에 갑자기 이제 한 통의 메일을 받게 되는데, 이 영화 제작사에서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어, 어디 어디 제작사인데, 아, 한번 미팅을 하고 싶다. 우리 주연 배우가 이제훈인데, 이제훈 배우인데, 아, 이러이러한 영화를 지금 기획하고 있고, 이제 하늘님과 이제 좀 미팅을 하고, 어, 얘기를 나누고 싶다 해서, 그래서 이제 미팅을 했죠. 그랬는데 제가 또 사실 이제훈 선배님 굉장한 팬이었어요. 그 파파로티라는 영화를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아, 극장에서 개봉을 했는데, 제가 한국에서 처음 극장에서 가본 영화가 파파로티라는 영화였어요. 보면서 와, 저 배우 정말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무 대단하다, 너무 궁금하다 하고 이제 막 찾아보고, 어, 이제훈 선배님 나오는 영화들을, 어, 또 계속 보고 있던 터였는데, 스크린이 아니라 이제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미팅을 하다 보니까 어, 북한말을 가르쳐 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시나리오, 그러니까 완전 pre-production 단계부터 이제 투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영화에 대한 자문도 이제 어, 좀 부탁드리고 싶다 해서 오케이를 했죠. 그래서 오케이를 하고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감독님과도 미팅을 하고 친해지고 막 시나리오 작업도 같이 하고 하다 보니까 감독님이 근데 한울 씨는 뭐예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사실은 연기학원 <laughs> 다니고 있습니다. 이랬더니 감독님이 어, 굉장히 이제 또 연기, 연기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사실 그 영화에 투입돼 가지고 진짜 저는 돈으로, 돈 주고 살 수 없는 경험을 돈을 받으면서 했어요. 감독님 옆에서 배우들의 포-, 표정 연기 하나, 감독님의 디렉팅 하는 거, 이런 것들 전부 다 이제 지켜본 거죠. 가장 가깝게. 그리고 저는 북한말을 들어야 되니까 이제 헤드셋을 다 끼고 그 배우님들이 컷 하고 났을 때 그 뒤에서 하는 소리까지 전부 다 들었어요, 진짜로. 그러면서 아, 배우들은 진짜 이런 고민을 하는구나, 어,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자세로 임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알게 되다 보니까 너무 재밌었고 엄청난 이제 도전을 받게 됐었고, 근데 이제 감사하게도 어, 감독님이 제가 연기학원 다닌다고 하니까, 아, 좀 그때는 이제 충분히 유대감이 쌓였을 때긴 해요. 이제 감독님이 어, 오디션 한번 보겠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영광이죠 하면서 그때 이제 오디션을 봤었어요. 그래서 오디션을 받고 진짜 뭐 모를 때였고, 아, 지금 제가 그 영상 보, 봐도 <laughs> 너무 이제 막 오글거리고, 아, 막 미쳤다 이러면서 이제 이거 어떻게 무슨 연기로 이걸 제출을 했을까? 아, 라는 생각도 좀 들고, 어, <laughs> 예. 그래서 감독님한테 제가 나중에 물어봤어요. 감독님, 저 그때 그 정말 그런 사이여서 해주신 거 맞으시, 맞으시죠? 했더니 감독님이 아, 아니다. 그냥 그때 그런 인물이 필요해서 진짜로 그렇게 한 거다라고 이렇게 좋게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이제 감독님만 아시는 것 같고, 어, 그러면서 정말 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영화에 푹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신기하게 그 뒤로 이제 계속 연결이 됐었어요, 그쪽으로. 어, 그러면서 북한말 자문도 하고, 예. 그러다가 이제, 어, 취직을 권유를 받게 됩니다. 아내로부터. 아, 그래서 결혼을 올해 이제 사월에 제가 했는데, 어, 취직을 권유받게 되고, 그래서 이제 취직을 하게 되고, 어, 그땐 새로운 걸 알았어요. 와, 대한민국 <laughs> 취직 빡세구나. 와, 진짜 저는 이제 영상을 계속 해오다 보니까 이 그 대학교 다니면서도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해왔었어요. 그래서 촬영하는 것도 직접 배우고, 그리고 이제 아, 편집하는 것도 배우고 했지만 사실 그게 막 그렇게 프로페셔널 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제 직접적으로 실전으로 이렇게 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유튜브나 아니면 이런데 어, 좀 그런 관련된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아, 이제 취직을 했는데 운이 좋게도 한 일 년은 이제 유튜브 관련된 영상 제작 회사에서 일 년을 일했었어요. 거기서 한 피디로 일 년을 일하고 그러다가 이제 거기를 그만두고 그리고 이제 북한인권 어, 엔지오 단체에서 또 한 일 년 좀 넘게 일을 하다가 아무래도 안 되겠더라고요. 저는 이제 계속 계속 이제 피가 <laughs> 끓는 거예요. 다른 쪽으로. 그래서 아, 내가 북한 인권이라는 것은 뭐 꼭 그 필드에서 직접적으로 뛰지, 아, 뛰어야만 뭐 그게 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어, 다시 배우 활동, 뭐 자문 활동, 그리고 이제 또 직접 또 좀, 아, 좀 막 하는 스타일이에요. 막 지르는 스타일이라서 이제 단편 영화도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하고, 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상업, 그 상업 영화, 그 뒤로 이제 탈출한 영화는 상업 영화였고, 그 뒤로 이제 그냥 독립 장편에도 이제 또 배우로도 어, 작지만 참여하고 단편에도 참여하고 하면서 이제 다양한 경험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는 이제 홍보팀에 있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단체의 어, 소식이라든가 뭐 유튜브 채널 관리라든가 에스엔에스 관리라든가 그러고 보니까 또 유튜브랑 또 제가 해왔던 것에 이제 좀 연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손님들이 오면 또 사진도 찍어주고 행사가 있으면 사진 그리고 또 영상 이런 것들 찍고 어, 편집해서 또 하고 어, 아무래도 홍보팀이다 보니까 외부 또 미팅 같은 것도 좀 많이 다니고 행사 다니고 좀 그런 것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어, 주로 영화나 지금은 뭐 드라마 하고 있는데 영화나 드라마 그리고 뭐 단편, 장편, 독립, 뭐 다큐, 뭐 장르가 굉장히 많잖아요. 다양하잖아요. 근데 그런 데서 이제 한 번 하고 나니까 그 스태프들도 있고 뭐 감독님들도 있고 피디님들도 있고 뭐 심지어 막 그 이 의상 실장님 뭐 이런 분들 해가지고 계속 연결이 되더라고요. 아, 그때 그분 있었는데 하면서 먼저 연락이 와요. 그래서 혹시 그쪽 피디님한테 연락처를 공유해도 되겠냐 이러면 아, 예, 하십시오 하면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이러이러한 건데 어, 혹시 자문을 해주실 수 있냐 해서 이제 보면은 주로 그런 거예요. 북한 관련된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말투, 그러니까 뭐 단어들 그런 것들 이제 북한스럽게 조금 바꿔주고 어, 그리고 액센트, 그러니까 억양을 이제 또 잡아줘야 되고 배우님들한테 이제 또 코치도 해줘야 되고 아, 그런 것들을 이제 주로 자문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북한의 예를 들면 뭐 문화, 뭐 그리고 뭐 배경, 무슨 뭐 미술팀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다 이제 또 자문을 해야 되니까 영화 한 편이 만들어지는 게 진짜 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스태프들이. 출산을 하는 그런 거다, 애를 낳는 거다, 이제 뭐 그런 어, 고통, 아, 산통을 겪어야 이제 뭐 한 편이 이제 완성되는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어, 자문을 해야 될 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거죠. 북한 관련된 영화라면 거기에 자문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래서 그런 거라고 보면 됩니다. 북한 관련된 전체적인 거. 언어를 하려면 거기에 대본이 있어야 될 거고 시나리오, 그 시나리오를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북한스럽게 이제 바꿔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보고 어, 이 주제가 무슨, 지금 이 영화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알 것 같다라고 이제 이해가 될 수 있게 아, 그걸 바꿔줘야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감독님과 아, 조율도 해야 돼요. 왜냐면 감독님은 이러이러한 단어를 쓰고 싶은데, 그러니까 감독님도 자기만의 그게 있어가지고 영화는 이제 감독님, 감독의 예술이라고 하는데 어, 그런 게 있어요. 나는 이 단어는 절대로 포기 못해 이러면 감독님과 그 합의점을 찾아야 돼요. 이게 북한 말인데 감독님은 이 단어를 꼭 쓰고 싶대요. 그러면 아, 좋습니다 감독님. 그러면 그 단어를 꼭 쓰면서 조금은 북한스럽게 억양만 이제 이렇게 하는 거로 가-, 하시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런 북한말을 썼을 때 관객들이 또 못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의미 전달이 안 될 수도 있고, 그런 경우에는 또 과감하게 제가 이제 그 고집을 하면 안 돼요. 이제 이거 북한 말이기 때문에 무조건 써야 됩니다, 이런 게 아니라 감독님이 하시고자 하는 대로 아, 그렇게 하시죠, 이렇게 할 줄도 알아야 되고, 그러면 이제 언어라던가 그런 시나리오 작업부터 이제 처음에 가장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나리오 대본이 완성이 되면 배우님들한테 가르쳐 줘야죠. 이제 어, 그 배우님들이 대본을 딸딸딸딸 다 외울 텐데 그 외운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북한 사람의 연기를 해야 되니까 그 봤을 때 어색하지 않게 북한 사람스럽게 말투라던가 뭐 문화라던가 그 모든 것을 이제 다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죠. 그러니까 왜냐면 그분들은 북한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뭐 경험해 보지 못했으니까 오직 이제 저한테만 의지를 해서 어, 그 감을 잡아가는 그런 것들을 이제 도와주는 거고, 그리고 하다 보면 이제 또 미술팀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이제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연출팀도 그렇고, 그러니까 다 이제 항상 찾는 거죠. 그래서 미술팀에는 옷이 이게 맞냐, 무슨 뭐, 아, 미술, 어, 의상팀에서는 옷이 이게 맞냐, 뭐 심지어 이런 김일성, 김정일 배지 이런 거, 그리고 미술팀에는 이제 예를 들면 이런 테이블, 뒤에 배경, 뭐 티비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북한스러워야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전부 다, 어, 알려드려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을 꼭 구할 수 없다면 뭐 최대한 비슷하게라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제 역할인 거고, 그래서 굉장히 현장에서는 배우 스태프들 전부 다 이제 의지를 하는, 어, 예, 그런 포지션이라고 보면 되고, 어, 심지어 근데 이게 가서 느꼈던 건데 쉽지가 않아요. 이게 막 심지어 촬영이 야간 나이트 촬영이라고 해서 이제 막 심지어 막 새벽 막 이럴 때도 있고, 아 진짜 막 피곤하죠. 그런데도 이제 막 하품하면서도 이제 막 꼬집으면서 아, 이렇게 했던 경험도 있고, 그건 나중에 다 그 보상을 받는 게 그거였던 것 같아요. 극장에서 이제 딱 보는데, 어, 제가 하나하나 자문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한, 한, 한 씬을 이제 여러 번 찍었을 거 아니에요. 여러 번 찍었는데 그게 그 중에서 가장 잘 된 것 같은, 어, 그럴싸한 이제 장면들로 이제 다 만들어진 하나의 작품이 쫙 올라오고 제 크레딧에 이름이 이제 올라갈 때, 어, 그때 이제 제일 뿌듯하고 어, 고생했던 보람을 그때 이제 다 보상받는 느낌이고, 그래서 좀 연기하고 그리고 이제 또 자문을 하고 나서 그 뒤로는 이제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었어요. 영화 보고 나면 바로 껐어요, 그냥 끝나면. 근데 지금은 크레딧을 다 봐요. 그리고 주연 배우들이야 뭐 당연히 처음에 나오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다 봐주지만 저는 지금은 이제 주로 어 작은 역할들 그걸 이제 되게 보는 것 같아요. 어, 저 사람의 이름은 뭐였지? 어, 저 사람이 저분이구나. 그럼 막 또 찾아봐요. 어, 이분 연기 얼마나 했지? 아, 이런 내공이 있으신 분이었구나. 어, 그런 걸 보면서 이제 또, 예, 좀 <laughs> 아무튼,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좀 말이 샜는데, 예.